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까지와는 다른 민주당, 여러분께 인정받을 수 있는 새로운 민주당의 모습, 저와 여기 계신 후보님들이 그리고 민주당 지방의원 후보님들과 함께 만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혁신, 혁신적이고 역동적인 새로운 야당, 여기 계신 우리 경기도 후보님들과 함께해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부디 우리 민주당 후보님들을 꼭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여러분의 관심과 기대가 지금 민주당에게는 간절합니다. 다시 한 번만 민주당의 변화를 위해 투표를 해 주십시오. 투표로 변화의 기회를 만들어 주십시오. 거짓말과 위선으로 점철된 국민의힘 이상일 후보에게 용인시를 맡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공약집에 더도시 플랫폼 시티 민영화, 민간 자본 유치한다고 해놓고